자, 어서 들어오시고요. 잠시만요. 담배는 한 대 물고 시작해야지. 어제 저기 뭐야, 유로파, 뭐, 잘 골라 가신 분들은 잘 먹었을 거야. 근데 나는 아탈란타가 시불에 1대 0으로 그냥 끝낼 줄은 몰랐다. 자. 렌은 뭐 <clears throat> 퇴장당했는데 3대1로 이겼고, 이 아탈란타. 일부러 그냥 골을 안 넣던데? 어? 한 골 넣고 시불에 그냥 일부러 골 안 넣던데? 아무튼 뭐. 웨스트햄 얘, 뭐 얘들도 뭐 치고받고 할 줄 알았더니 1대0 끝났고, 스포르팅, 프라운드 떴고, 밀워키 2점 차로 졌고, 애틀은 지금 오버 페이스 아니야. 애틀은 오버 날 거야 아마. 아무튼 오늘 지금 올랜도가 이기면은 오늘은 느바는 역배데이지. 역배데이. 갑자기 올랜도가 왜 또 역전됐냐? 아무튼 줄 때는 그냥 시원하게 주자고. 어차피 뭐 시불에 뭐 백공 뒤졌어? 어? 백공 뒤졌냐고. 백공 뒤진 것도 아니니까 줄 때는 시원하게 주자고. 자, 18공 총. 자, 가져오면 되지. 뭐 걱정이요. 자, 얼마고? 어? 아, 방장은 씨발 이게, 어? 잠깐만. 18공. 22공. 22공에 8배면? 44, 44공. 맞지? 맞지? 계산은 정확하게. 계산은 항상 정확하게. 자, <clears throat> 아, 밀워키 10. 아니, 인디애나가, 너무 잘한다, 요즘에. 어? 너무 벤치도 그렇고, 너무 지금 애들이 너무 잘해. 야투율이 너무 좋아. 뭐 애들은 뭐, 왜 지고 있는지 모르겠고. 자, 아무튼, 가보자. 자, 오늘 국야 결승전, 그리고, 여농의 국농까지. 오늘 국야 했으니까 굳이 뭐 옆에 갈 필요는 없고, 자, <clears throat> 가봅시다.
자, 국야. 오늘 뭐 벤자민 대 이제 임창규인데, <clears throat> 방장이 항상 얘기하지. KT가 지금 준결승전 때, NC한테, 2연패를 당하고, NC가 연승이 끊기고 나니까 KT가 이제, 치고 올라갔지. 분명히 내가 이거 얘기했어. 분명히 KT가 한 번만 NC를 이기면은 KT가 결승전 올라갈 거라고. 오늘도 마찬가지야, 형님들. 물론 선발 싸움에서는 당연히 벤자민이 한 수 위지. 누가 봐도 KT 승인데, 이거는 <clears throat> 이게 엎치락 뒤치락 할 수는 있어. 결승전이기 때문에 엎치락 뒤치락 할 수가 있는데, 이 점을 알아야 돼. KT는 지금 장줄을 타고 있었잖아. 그지? 장줄을 타고 있다가 NC전부터, 장줄을 타고 있다가, 이틀 전에 LG한테 졌어. 그것도 역전패로. 가장 안 좋은 역전패로. 그래서 오늘은 뭐 선발을 떠나서, 이 흐름이 있다고, 흐름이. 이 흐름을, 잘 타야 돼. 자, LG 역배승에 프랭까지. 그리고 어로만은 어려워. 어로만은 어렵고. 자, 그리고 국농. 국농, 자. <clears throat> 자, DB 대 정광장. 시브레 DB 지금 미쳤다. 올 시즌 DB 두경민도 지금 안 왔는데도, 지금 뭐 시브레, 패가 없어. 이런 장출 팀들은 꺾으면 안 돼. 무슨 말 아시겠죠? 그냥 DB 승, 안 갈 수가 없어. 안 갈 수가 없다. 대신에 언어바는, 오버 쪽으로, 예? 오버 쪽으로. 크로스 하지 마세요. 예? 내가 분명히 크로스 하지 말라 그랬어. 그리고, LG 대, 장판. 자, 이 경기는, 장판이 이제 역배를 받았는데, 장판 프레, 그리고, 언어반 좀 어려워. 이게 기준점이 165.5였으면 언더 하면 찔러보겠는데, 162.5로 줬어. 오주들이. 그래서 약간 애매해. 약간 애매해. 약간. 그래서 일단은 오늘 장판 역배승도 좋아 보여. 역배까지. 오노바는 패스. 그리고 연호. 자, 오늘 이제 썸 대 신한은행. 자, 썸은 우리은행 상대로 이제 연장까지 갔는데 이제 결국은 졌지만은 반대로 신한은행은 이 구나단 개 같은 새끼 이거 도대체 애들한테 뭘 가르쳤는지 도저히 나는 첫 경기 보면서 진짜 이해가 안 가더라고. 진짜로 하나은행 보는 줄 알았다니까. 어제는 솔직히 우리은행이 주작한 거고, 김단비가 언제부터 그렇게 농구를 했어? 아니, 김단비뿐만 아니라 지현이도 그렇고, 그냥 김단비하고 지현이만 나와도 우리은행이 충분히 그냥 마인까지 해줘야 되는 게 정상이야. 근데 어제 3쿼 때 분명히 우리은행이 6분 만에 2점밖에 득을 못했어. 그리고 우리 위성우 감독씨, 토토 그만하세요. 예? 아시겠죠? 자, 아무튼간, 썸 대 신한인데, 자, 일단은 썸승으로 보는 게 맞고, 오노바는 오버까지. 기준점이 좀 아직 배당은 안 떴어, 배트맨. 2분 뒤에 뜰 거야. 근데 아마 한 138.5? 이 정도 아마 138.5 줄 거야. 아시겠죠? 자, 왜 그러냐면, 왜 오버를 보느냐. 우리 저기 썸 감독님은 여자분이시죠. 방장은 절대로 여자한테 욕 안 합니다. 대신에 남자는 욕은 처먹어야지. 그래야 정신 차려. 자, 이 경기는 오버를 왜 보냐. 우리 썸 감독님이 딱 그랬단 말이야. 우리는 올 시즌에 무조건 달리는 농구를 하겠다. 그래서 지금 이제 두 번째, 이제 썸이 두 번째 경기를 치르는 거고, 신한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오늘 분명히 신한도 전 경기처럼 그렇게 개판을 치진 않을 거야. 내가 봤을 때는 그렇게 개판을 치진 않을 거고. 왜? 아니, 박지수가 씨발 골 밑에 있는데 그냥 3코 때는 그냥 3점 던지다가 그냥 와르르 무너진 거야. 근데 썸은 리치가 긴 여자들이 없잖아. 반대로 신한이 더 리치가 길지. 그래서 근데 야투율은 솔직히 썸이 더 좋고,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좀 다득점 페이스가 좀 나올 것 같아. 아시겠죠? <clears throat> 다득점 경기가 나올 것 같다. 아시겠죠? 자, 아니 뭐 줄 땐 줘, 씨부레 뭐, 어? 나는 씨발 밀워키 개 같은 새끼들. 아, 씨발. 이 프레미어 갔어야 돼, 인디애나. 자, 아무튼 간에, 이렇게 분석을 해왔고, 남배는 안 갑니다. 분석을 해왔고, <clears throat> 어제 <clears throat> 유로파 같은 경우는 아탈 일반승이 너무 배당이 낮았거든. 그냥 프라이부르크를 갔어야 돼, 씨부레. 프라이부르크. <laughs> 일단, 됐고. 자, 아무튼 간에, 자, 이렇게 이제 분석을 해왔으니까, 다들 뭐 패키지 가입하시는 방법 아시죠? 내가 그냥 메뉴 고르시고, 그리고 이쪽을 메일 보내실 때, 제목에다가 표, 입금자, 아니요, 입금자명, 그리고 표 주세요라고 한 번만 보내주시면 되고, 카톡 패키지도 마찬가지야. 대신 한 달밖에 안 돼요, 카톡은. 똑같아요. 이쪽으로 메일 보내실 때, 제목에다가, 본인 카톡 아이디 그리고 입금자명 이 두 가지를 써가지고 저한테 메일을 한 통 보내주시면은, 10초 안짝으로 바로 친구 추가해드립니다. 예? 아시겠죠? 표는 나갔어요. 표는 나갔고 지금 배당 떴겠네. 한번 볼까? 1.5? 장판 1.5인데? 그냥, 뭐 1.5 깔 사람 까고 옆에 갈 사람 가. 자, 그리고 잠깐만. <clears throat> 야, 이 씨발, 기운 좀, 이 139.5다. 가, 그냥. 139.5. 정배네? 이 씨발, 139.5라 줬는데 정배야? 139.5. 그리고 이거 개꿀이다, 형님들. 여배 지금 떴거든? <laughs> 여배. 뭐, 물론 기름이 세지. 근데, 페퍼 2.5 프랭 공짜다, 세트. 세트 프랭. <laughs> 그래. 공짜다, 이거. 공짜다. <laughs> 페퍼 무시하지 마. 자, 아무튼, 표는 나갔고, 이따가 저녁에, 축구 시브레 좀 잘 좀 골라서 올게요. 오늘처럼, 아탈란타 존나 열받네. 내가 아탈란타를 새벽 때 잠깐 봤거든. 봤는데, 후반에, 이제 초반에 골이 들어갔어. 근데, 이 새끼들이 뭐, 씨발, 그냥 골을 그냥 일부러 안 넣던데. 뭐 어쩔 수 없지 뭐. 일부러 안 넣는데. 자, 아무튼 간에, 이따가 저녁에, 해축이랑 느바랑 분석해서 가져올게요. 예. 그러면 이따 뵙겠습니다. 예.